네, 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저희가 이제 어제부로 해가지고 좀 문서 하나를 발표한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여기 저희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학습하기에서 학습 자료 클릭하시게 되면은 교육 튜토리얼 외에 밑에 보시면요, BIM프로젝트 진행 매뉴얼 1.0이라는 게 있거든요. 요거를 저희가 하나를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이 BIM 프로젝트를 수행할 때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 것인가, 이제 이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보통 CAD라는 거는 이제 그냥 이게 선을 그리는 도구다 보니까, 물론 이제 선을 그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가 필요하긴 하지만은 다 선입니다. 선 데이터는요. 물론 이제 빗금이 묶여 있는 걸 해치라고도 하지만은 결국엔 선이죠, 사실요. 근데 BIM은 좀 데이터가 연결되어 있는 방식이고 parametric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어떻게 진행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좀 막막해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 자료를 하나 준비를 했어요. PDF 문서니까 요걸 뭐 나중에 요걸 따로 저장을 해서 뭐 보관해서 하셔도 되고요. 요 부분을 좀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두 번째 페이지가 이제 목차인데, 목차에 1, 2, 3, 4, 5, 6, 7, 8, 9, 10, 14까지가 있는데 클릭하시면은 해당되는 그 부분으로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13쪽 돼 있고, 다시 쭉 올려보시면은 이렇게 그럼 첫 번째 다시 해가지고 2번 클릭하면 이제 2번 쪽으로 이렇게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목차가 하이퍼링크 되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이 부분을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되신 분들은 한번 좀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출력하셔서 보관하셔도 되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BIM 프로젝트를 왜 진행하는가, 이거에 관한 부분인데, 사실은 이제 그 BIM을 이제 하고 싶은 분도 계시고, BIM을 시장에서 이제 거부하고 있는 분도 계신 것도 현실이에요, 사실요. 왜냐하면 이제 이게 어려운 부분도 있고 복잡하고 기존에 썼던 BIM들이 너무 좀 뭐랄까 좀 디자인적 요소보다는 좀 엔지니어링 개념이 강하기 때문에 건축회사 같은 경우는 거부하는 분들이 꽤 있어요, 사실요. 근데 이제 이게 전 세계가 사실 BIM 트렌드로 가고 있는 것도 현실이고요. 우리나라 국토교통부에서도 점차적으로 이제 지금은 이제 좀 비싼 건물, 고가 건물부터 진행을 하지만은 점차 이제 좀 밑에 단계 레벨까지도 이동하는 것도 현실이고요. 이게 이제 약간 좀 뭐랄까 업계에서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있는데 이해관계가 존재합니다. 이게 설계하신 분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분들이 잘 거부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시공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관리하신 분들은 이게 꼭 필요한 데이터거든요. 그래서 아마 국가에서도 지금 정책적으로 하고 있는 것도 현실이고요. 처음에 데이터를 만들기가 조금 번거로운 부분이 있는데 한번 만들어 놓으면은 이게 활용 범위가 되게 높아요. 설계하신 분 외에도 관리하신 분들, 그 다음에 보존하신 분들 다 이제 한꺼번에 쉽게 쓸 수 있고요.
그리고 공간정보 시스템을 이용한 다른 비즈니스로도 활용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OECD 국가 거의 대부분 나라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좀 거부하고 계신 분도 있지만은 제가 생각하기에 시장 트렌드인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제 예. 뭐 옛날에 2G폰 쓰시던 분들이 스마트폰이 나왔을 때 저 거부하신 분도 계시는데 뭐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쩔 수 없이 갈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 국토교통부에서는 이제 IFC 파일, 3D에 따른 IFC 파일이고 도면 파일은 PDF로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실제적으로 BIM을 진행하는 아치라인을 가지고 어떻게 진행할 것인가인데, 두 번째가 프로젝트 파일의 보관입니다. 이게 물론 이제 PC 파일 자체는 이제 PC에다 저장을 하시는 게 맞고요. 그런데 이제 이 프로젝트 자체가 좀 중요한 데이터죠, 사실요. 이게 이제 대상 건물이 건물을 하다 보니까 가격이 비싸고요. 클라우드에 자동으로 백업되게 돼 있습니다. 물론 이제 안 하셔도 되는데 아치라인 자체에 이제 구글 클라우드로 백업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자체적으로 이 백업 파일을 생성하게 돼 있어요. 사용자가 뭐 1주, 뭐 3주, 5주, 길게는 1년까지도 이제 자동으로 백업되는 기능이 있어요. 요거는 강제 사항이기 때문에 백업 날짜는 바꿀 수 있지만은 자동으로 백업되는 거는 사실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PC로 작업을 하다 보면은 갑자기 이제 정전이 돼가지고 시스템이 이제 자동으로 꺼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걸 대비해서 자동 백업 기능이 있습니다. 이제 어떤 경우라도 아치라인은 데이터를 살릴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참고로 이제 이 파일 자체에 여기 아마 여기 있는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이 데이터를 저장을 할 때 로컬에 저장 안 하고 처음부터 클라우드, 즉 드롭박스라든지 구글 원드라이브에 저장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이럴 때는 이 저장이 안 되는 안 됩니다. 이게 왜냐하면은 이 시스템상 안전을 위해서 로컬에 저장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데이터를 나중에 그걸 클라우드로 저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순서대로. 이게 시스템상 클라우드 한 곳에만 저장하는 거는 이제 시스템상 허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 다음에 이제 팀워크 기능인데, 이 기능은 이제 한 개 프로젝트를 여러 명이 동시에 작업하는 겁니다. 이제 아치라인 XP 여기 프로 버전에만 제공하는 기능인데, 이고요. 여기 팀 프로젝트라고 있습니다. 이게 공동 작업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번 달부터 진행하는 BIM 클라우드 서비스가 있는데, 저희가 이 기능을 활용합니다. 이제 이게 그리고 이제 네트워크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설정하는 게 까다로워 가지고 저희가 원격으로 대행을 해드리기도 합니다. 저희 쪽 서버를 이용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층고 해발고도 요 부분인데, 처음에 이제 처음에 작업할 때 왼쪽 하단에 보면은 층이 있어요. 요게 층이 있는데, 지금 아마 저희가 이제 한국어판에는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프로젝트 진행하다 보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요건 프로젝트 진행인데, 여기까지가 기본 그 층이고요. 위에는 도면화를 위한 층이 존재합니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층고 높이가 다 제로죠. 0, 0이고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요게 기본이고 요거를 진행을 합니다. 만약에 팀워크 작업하실 경우에는 마스터 영역에서 요걸 다 설정을 해 놓으셔야 돼요. 마스터 영역이 아닌 그냥 일반 유저는 요거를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제 데이터를 집어넣는 건 상관없지만은 요 시스템 자체를 구분할 수는 없고요. 여기 보시면 해발고도라는 게 있거든요. 즉 프로젝트 위치 해발고도 같은 경우는 이건 나중에 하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물론 이제 팀워크 할 경우에는 마스터 작업 영역에서만 바꿀 수가 있는데 요걸 이제 바꾸셔도 되고요. 요거는 이제 저희가 좀 설명드리겠습니다만 국토지리원에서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를 쓰셔가지고 요 값을 해당 지역의 위치를 알아낼 수가 있고요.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도 GPS 정보를 집어넣을 수가 있는데 BIM 속성, 예, 여기 보면 처음에 여기 프로젝트 위치가 있죠. 요 위치. 요거는 이제 처음에 처음 할 때는 진행하셔도 되고요. 나중에라도 수정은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팀워크 작업할 경우에 마스터 영역에서만 변경이 가능합니다. 대부분은 이제 그냥 하시고 하시다가 나중에 요거를 다 집어넣는 경우가 꽤 있더라고요. 예. 나중에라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예. 요 그 층, 그리고 이제 시간 같은 경우도 날짜 같은 경우도 여기 화면에 보시면은 여기 있죠. 그림자 말고 태양, 헬리오돈이라든지 태양 위치. 예, 요거 화면상에서 보이죠? 태양 북쪽 위치 보이고, 여기 지역 자기야. 여기 이제 서울이라든지 뭐 할 수도 있고요. 여기 경도 위도 자기가 본인이 넣을 수 있고요. 요 방식 가지고 나중에 BIM에서 프로젝트 매개 변수 여기 요거 값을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참고로 이 프로젝트 위치에서 여기 좌표가 나오는데 GPS 정보는 이제 이 화면에 나와 있는 거는 도분초로 돼 있고요. 이게 도분초로 할 수도 있고 이게 십진법으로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거에 대해서는 아마 제가 기억에 네이버 저희 블로그 쪽에다가 놓은 것 같은데, 이 GPS 도분초를 십진법으로 바꿀 수 있는 게 저희 블로그 쪽에 막 제 기억에 있는 거 알고 있거든요.
여기, 예, 여기 검색 기능이 있었는데 제가 잠시, 예. 예. 여기 그 도분초로 예, 예. GPS라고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 있네요. GPS 단위 변경. 예. 저기 네이버 블로그에 설계하는 목수 채널 들어오시면은 GPS 단위 요거를 이제 그 도분초를 십진법으로 바꾸는, 십진법을 도분초로 바꾸는 방법, 요 값을 나타내는 요게 이제 유튜브에 있네. 유튜브도 있고요. 이게 FCC Government, 이게 미국 쪽인 거고요. 여기 아마 유튜브 들어가셔가지고 설계하는 목수 채널에서 잠깐만요. GPS라고 해볼까요? 여기에 GPS라고 검색을 하셔도 여기 나옵니다. 설계하는 목수 채널에 GPS 단위 변경하는 방법. 예. 요거를 좀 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해발고도 됐고, 지적도. 요 지적도 시스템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V월드에서 제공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여기 다 설명이 돼 있기도 하고요. V월드 지금 현재 지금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중심선 부분인데, 이 작업할 때 여기 보면은 여기 중심선 있잖아요. 이 부분요. 근데 제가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지금 진행을 해보자면은 drafting 부분에서 그리드선 있죠. 여기서 우클릭 하셔가지고 여기서 중심선을 이제 이게 등간격일 경우 이렇게 하시고 등간격이 아닐 경우에는 별도로 지정하시면 되겠고요. 여기 보면 모든 층이라는 거 있죠. 근데 이게 모든 층 해버리면은 이런 시스템에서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이 평면도만 있으면 상관없는데 여기 평면도만 있는 게 아니라 입면도 뭐 창호 일람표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이거 작업하실 때 예, 모든 층을 안 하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예, 왜냐하면 층 구조에서 다른 도면까지 넣어야 되는데 이게 있으면 좀 곤란하거든요. 물론 나중에 요거를 이제 그 생략하는 할 수도 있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사실. 네. 근데 어쨌거나 이게 다 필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해당되는 층에서만 층 복사를 하셔서 사용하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중심선 돼 있고, 중심선은 나중에 이제 기본 그 이제 만드신 다음에 본인이 이제 수정하거나 추가하거나 삭제하는 것도 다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의 화면에 한 개의 문서를 만든다. 이제 이게 바로 이 얘기거든요. 왼쪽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요 부분이 요 부분 있죠. 요게 이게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기존에 CAD 하셨던 분들의 습관이 한 개의 평면상에 플로어에다가 이게 모든 도면을 여기다 다 배치하는 습관이 있어요. 사실 이렇게. 이게 왜 이렇게 하냐면은 이게 그 평면도 말고 좌측면도 우측면도 정면도를 가지고 3D를 만들거나 혹은 다른 도면하고 이게 사이즈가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그렇게 배치해야지만 그렇게 정확하게 디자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를 하던 습관이 있는데, 이 BIM 소프트웨어는 이제 이걸 기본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데이터를, 기본 데이터를 entity를 집어넣고 3D를 이렇게 도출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에 CAD 데이터를 이용해서 BIM 작업을 하신다 그럴 경우에는 초기에는 그렇게 할 수가 있고요. 진행을 하시다가 해당되는 데이터가 필요 없는 경우에는 삭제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 해당되는 데이터는 여기 있죠. 평면에다가 별도로 복사를 해놓고 관리하시는 게 좋고요. 여기서 page up 요 기능 있죠. 요 버튼, 요 기능 가지고 page up down 요 기능 가지고 이제 도면을 이동하거나 그냥 화면 우측에 보면 탐색기에서 원하는 부분을 클릭하시면은 해당되는 부분, 도면으로 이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예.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6번 볼까요? 예, 요 사용되는 세트 도면 기호는 반복하여 저장하여, 기호는 저장하여 반복 사용한다. 이게 주로 쓰일 수 있는 부분이 이제 뭐냐면은, 이 창문이라든지 여기 빌딩 부분 있죠. 벽 같은 경우도 이 컴파운드 복합벽이라고 그러는 컴파운드 월, 저희 번역은 적층벽으로 되어 있는데, 요 세트 값을 하나를 이제 계속 반복해서 사용하시려면은 나중에라도 요 이제 하단에 보면 세트 값 요거 있죠. 요렇게 요거를 계속해서 저장해 놓고 사용하시면은 다른 프로젝트에도 계속 쓸 수가 있어요. 이제 그리고 또한 여기 자체가 사실은 이런 게 필요한 이유가 건축사 사무소 혹은 스튜디오별로 이 자신들만의 노하우 데이터로 쌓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있는 노하우만 있는 것이 아니라 보이는 노하우가 여기 존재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 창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창문 같은 경우도 기본 라이브러리에서 쓰시는 게 좋은데, 없으면은 여기 보면은 새로운 문이라고 있어요. 새로운 문에 보면은 문 마법사라고 있거든요.
요걸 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걸 구성을 해요. 구성을 하신 다음에 요걸 여기 보시면 별도로 저장해 놓고 쓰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쓰시면은 그 회사만의 자신만의 노하우로 데이터가 쌓이는 개념이고요. 한번 저장해 놓으시면은 데이터는 나중에라도 프로젝트 새로운 걸 여신다 해도 데이터를 계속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D 데이터도 마찬가지입니다. 별도로 만든 drafting 기능 가지고 별도로 뭔가를 데이터를 만들었다고 가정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런 것들을 여기 보시면 drafting에 그룹 있죠? 가급적 요거를 사용하십니다. 라이브러리에 그룹 만들기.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다음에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여기 디자인 센터에서는 그룹이라고 했죠? 예, 여기서도 그냥 이렇게 끌어다 놓는 방식으로, 예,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예, 이런 식으로요. 진행을 할 수가 있고, 또 한 가지, 혹시 뭐 다른 쪽 소프트웨어에서 만든 데이터를 가져올 때 스케치업이라든지 뭐 다른 레빗이라든지 뭐 다른 IFC 파일, DWG 파일 이런 거 가져올 때도 다 여기에 상황에 따라서 그룹 혹은 그 3D 데이터일 경우에는 개체, 예, 그리고 특정 이제 어떤 그 프로파일 같은 경우는 이 프로파일 있죠? 여기다 저장해 놓고 사용하시게 되면은 나중에라도 계속해서 반복 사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8번이 뭔가, 그리고 또 한 가지, 요 반복대, 자신만의 만들어 놓은 세트는 그게 이제 별도의 파일로 저장해 놓고 다른 쪽 PC로도 옮길 수가 있습니다. 즉, 한 명의 어떤 그 잘 만들어진 데이터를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열기 및 저장에 환경 패키지 가져오기 내보내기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이게 내보내기 가져오기인데, 여기 다 자기가 만든 그 별도의 파일들이 한 개의 묶음으로 묶여서 이제 보관하는 방식입니다. 여기 있으면은 다른 PC로 옮기셔서 똑같이 자기가 쓰던 방식으로 쓸 수도 있고요. 한 개 사무소 내에서 한 명이 작업해 놓으시면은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모든 직원들이 동시에 똑같이 편리하게 쓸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평면도 요거 층복사 기능인데, 여기 보시면은 물론 이제 모든 도면이 다 그런 건 아닌데 평면도일 경우에는 이게 여기 해당되는 평면도에서 요 기능이에요. 요 기능. 층복사. 층복사 가지고 할 수도 있고요. 이게 층복사 할 수도 있고 개체만 복사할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요 평면도는 요 기능을 자주 사용합니다. 이렇게. 이게 좀, 그 다음에 예, 창호 일람표에 의해서 창호 일람표는 이제 그 문자 창호들의 그 입면도잖아요. 예, 이게 바로 그걸 뽑아내는 기능이 없는데, 그 단면을 자른 다음에 여기 보시면 callout 기능이 있거든요. 예, 보통 겠죠. 이 사각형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이게 입면의 창호 도면만 그대로 별도로 뽑아낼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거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창호 일람표 있죠. 이런 데이터들, 예, 요걸 다 새로 만들기는 이제 곤란하거든요. 예, 그 기능을 이용해서 이 작업을 진행을 하시면은, 예, 좀 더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도각 내용 수정인데, 예를 들어서 뭐 1층이다. 요게 기본 요게 도각이죠. 기본 파일을 이용한 겁니다. 저희가 저기 자체 어디냐면은 요 데이터는 그룹의 도면 템플릿에 대한민국이라는 폴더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여기 A3라고 되어 있는 거 있어요. 그거는 전부 다 A3 규격에 맞는 그 도각으로 되어 있고, 맨 왼쪽에 있는 기본 도각이라고 있어요. 이거는 축척이 안 되어 있는 사이즈예요. 여기에 보시면 상단이 4300, 4300, 4m 30이죠. 예. 예. 4m, 아니 45m, 45m 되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예, 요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걸 기준으로 해서 작업하시는 게 저희가 추천드리고요. 여기 도각 내용에 이걸 다 클릭하는 것이 아니라 텍스트 수정이라고 있어요. 그러면은, 아, 죄송합니다. 잠시. 아, 예, 이런 식으로 그룹으로 묶여있는 부분에서요. 그룹의 텍스트 수정이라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부분, 이 부분들이 여기 있죠? 나와 있죠? 이 부분만 본인이 직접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 요거, 혹은, 예. 그룹 편집 들어가면은 한꺼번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수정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예, 그룹 닫기 하셔야 돼요. 예, 그룹 닫기. 예. 그래야 요 기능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룹의 텍스트 수정. 예, 요걸 이용해 가지고 홍길동 요 더블 클릭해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예, 부분. 요 부분만 바꾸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이게 처음부터 다 새로 하는 거는 조금 번거롭겠죠.
그 다음에 PDF 파일 생성은 하나의 파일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도면이 여러 장이잖아요. 이거를 출력 부분에 PDF 그 인쇄 대결이라는 게 있어요. 요게 층별로 해가지고 하나하나씩 추가하셔가지고 한 개의 파일에 여러 개의 도면이 한꺼번에 나올 수 있는 요 기능이거든요. 예. 근데 혹시라도 이제 사용자분들 중에서 그 프로 기능이 아니고 이제 LT 제품을 쓰신 분들 계세요. LT 같은 경우는 건축 도면만 하신 분들은 LT로도 충분히 가능한데, 그럴 경우에는 PDF 파일을 그 한 장씩 내보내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출처에서 제출 받는 이제 그쪽에서 한 개 파일로 묶어서 PDF를 제출해라. 이제 그럴 경우에는 이게 이제 별도로 제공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 보면 combinepdf.com이라고 해가지고 여기거든요. 요거 데이터를 이용해가지고 하나하나씩 올려서 묶을 수가 있어요. 요 서비스는 이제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도면 목록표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소프트웨어는 이제 그 자체적으로 이제 도면 목록표를 작성하는 것도 있는데, 사실 아무리 BIM 소프트웨어가 그런 그 문서화 기능이 발전된다 해도 사실은 엑셀 같은 제품을 그런 제품의 기능을 따라갈 수 있는 게 힘들어요, 사실요, 현실적으로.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문서의 부분에 보시게 되면은 텍스트에, 드래프트이군요. 엑셀표 가져오기 기능이 있거든요. 그 도면 목록표를 아예 엑셀로 만들어 놓고 그걸 가져와서 배치하시는 게 좋고요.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엑셀을 그 데이터를 수정하시게 되면은 이것도 같이 바뀝니다. 물론 이제 엑셀 가져온 다음에 이걸 이제 분해를 해버리면은 엑셀 데이터가 없어도 독자적으로 편집은 가능합니다. 어쨌거나 엑셀이 좀 편한 것도 사실이고요. 그 다음에 수치지도 같은 경우는 이제 국토정보맵 데이터 여기 있죠, 여기 요 사이트 여기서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고요. 여기 빌딩에 보시면은 지형에 생성의 파일로 생성이 있죠, 요거. 예, 국토정보지리원에서 받은 데이터를 요 파일로 가져와서 인식시키시면은 수치지형도 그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요 기능은 이제 이 토목 기능이다 보니까 이제 LT 제품에서는 안 되고 프로페셔널 제품에서만 제공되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부분 3D 요건데 여기 맨 마지막이네. 예. 데이터를 형성할 때 지금 제 작업이 보면은 저희가 탐색기 보시면은 요 부분 여기 좀 underline 있는데 요 부분 있고 요 부분 도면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작업하실 때 이게 3D 만들 때 Make 3D 요 신속 3D를 하지 마시고 바로 밑에 걸 쓰셔야 돼요. 쓰시는데 이걸 쓰실 때 여기 요게 그 그 LOD 이제 100, 200, 300, 350, 400 레벨이거든요. 보통 이제 국토교통부에서는 350 이상을 데이터를 생성해라라는 규정이 있어요. 그럴 경우 요 문서적이라는 부분을 클릭하시면 되겠고요. 혹시라도 국토교통부 기준이 높아지면은 이걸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연필 아이콘 있죠? 이거 보시면 좀 아마 가급적 요 상태로 진행하시면 좋을 거고요. 예, 왜냐하면 이제 기와 같은 경우는 이제 3D까지 생성하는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예, 그 다음에 요 부분이 있어요. 여기. 예, 평면도 선택해서 사용자 지정을 하셔가지고 기본 다 선택하지 마시고 3D가 형성돼야 될 층만 요 부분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하면 요거만 나오거든요. 지금 이제 새로 생성하는 과정인데 좀 한번 기다려 볼게요. 요거는 좀 무시하겠습니다. 제가 뭐 좀 이게 좀 뭐 컴퓨터 로딩이 되다 보니까 이거 하게 되면은 속도가 좀 느려지거든요. 좀 놔두고, 네, 여기까지입니다. 예. 하여튼 요 파일 위치는 아치라인 XP 홈페이지에 마우스로 놓으시면 학습 자료라고 있죠. 이거 클릭하셔가지고 여기 있습니다. 요거 예, PDF 파일이니까 별도로 저장해 놓고 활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